지금 막판에 피딩이 걸려가지고 지금 제 마리수는 백오십육 마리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흘린다고 하시네요.
백갑 하겠는데?
어, 와우.
팔십다섯 개. 이제 정리하시는 거야?
예.
백오십육 개. 오, 만쿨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만.
사진 한 번만 찍고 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엄청 무거워.
나이스. 어. 나이스! 갑오징어. 예. 세번도 한 번 더 찍고. 백합 완성. 양빵 나이스. 세번 축하.
양파 V 축하합니다. 나이스.
나이스.
양파 여기 V.
축하 축하.
감사합니다.